안녕하세요. 제가 여기요 다육나라 선인장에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는요 찻길, 큰 찻길이 옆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찻소리도 많이 들립니다. 다육나라 선인장 안에 들어가 볼게요. 요즘 날이 추워가지고요 이렇게 비닐을 다 덮어 놓으셨네요. 요렇게 요렇게 된 곳이 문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요 일본 염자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일본 염자 하나에 품으면서 일본 염자 소개해 드렸죠. 그 아이 얘는 아가거든요. 요 아이가요 한 일 년 정도 기르시면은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서 꽃대가 올라오는데, 어머 얘가 향기가 있더라고요. 향기, 제, 저희 집에 있는 아이 제가 이렇게 보면은 향기가 있더라고요. 꽃도 예뻐요. 약간 핑크빛이 약간 돌면서 꽃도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여기 지금 염자 여기 요런 아이. 어머 목대도 목대도 좋네요. 목대도 튼실하고 아주 좋네요. 예, 어머 이렇게, 어머 목대 너무 좋네. 이렇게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 여기 이름표도 보여드릴게요. 일본 염자 한 포트에는 요런 아이 사천 원이고요. 세 포트를 사시면은 만 원에 드리신대요. 뭐야? 세 포트 하면은 만 이천 원인데 이천 원은 할인해서 만 원에 드리시는 아이예요. 일본 염자 제가 이렇게 지금 열심히 소개를 해드리고 있죠. 요 아이가 올해부터 꽃이 핀답니다. 시월부터 요 아이를 이제 기르시잖아요. 여름 지나고 시월부터 물을 말리시면은 여기 꽃대가 다 올라와가지고 꽃이 핀대요. 일본 염자입니다. 일본 염자 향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좀 전에 저기 일본 염자 소개해드렸죠? 그 아이 이렇게 합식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합식한 아이예요. 군생은 아니고 합식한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이렇게 합식을 해서 이렇게 길러도 이쁘네요. 어머 여기 피멍 들은 아이 누군가요? 예쁩니다. 이렇게 독일 샴페인이에요. 독일 샴페인 요 아이 한 포트에는 오천 원인데요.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세 포트에 만 이천 원이라고 적어 놓으셨네. 한 포트는 오천 원, 세 포트는 만 이천 원. 세 포트 하시면은 오천 원씩 하면은 삼, 오십오, 만 오천 원인데 또 삼천 원을 할인해 주셨네요. 세 포트에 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아유, 예, 보세요. 여기 가운데 이렇게 피멍 들면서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죠? 독일 샴페인입니다. 독일 샴페인을 소개해 드렸어요. 어머, 예, 예, 저기 조금 전에 독일 샴페인 조금 아가아가 하는 애 보여드렸죠? 이 아이는 좀 큰 아이예요. 두수가 큰 아이. 아유, 가운데 잎장이 너무 진짜 이렇게 밝은 데로 이렇게 보여드려 볼까? 어, 안 보이네. 잘 색감이 이렇게 이쁩니다. 지금 조금 큰 아이를 지금 독일 샴페인 큰 아이 보여드리는데요. 여기 가운데 로제트 좀 보세요. 아이고, 어떻게 해야 예쁘게 보여드릴까? 로제트가 피멍이 이렇게 피멍이 들었는데 붉은색으로 피멍 너무 이뻐요. 로제트가. 여기 요렇게 요, 여기 지금 요렇게 보세요. 여기 요렇게 분, 분 입은 자국이요. 분 입은 자국이 요렇게 있죠. 요, 여기도 이렇게, 아니 얘는 분을 입었어요. 살짝. 제가 좀 전에 한 포트에 오천 원 하는 아이 소개드렸죠? 걔하고 비교를 해, 해볼게요. 이렇게 얘는 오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근데 요 아이는 세 포트에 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고요. 얘는 요렇게 두수 큰 아이, 요런 아이 만 오천 원이에요. 두수 큰 아이. 이렇게 두수 큰 아이들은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어머, 근데 이렇게 피멍 들면서 약간 분을 입었는데 아주 이쁘네요. 정말 이쁘네. 아유, 예쁩니다. 예뻐. 다육이 다 예뻐. 이렇게 예쁜 아이 소개해드렸어요. 장미꽃, 가운데 장미꽃 올라오는 것 같으죠? 잎장이 쫙 펼쳐지면서 가운데는 장미꽃 올라오듯이 이렇게 이쁩니다. 만 오천 원이에요. 독일 샴페인. 여기 신동을 보여드려요. 제가 저번 영상에도 요 신동 보여드렸죠? 거기 먼저 데려온 아이들 다 완판하시고요. 지금 또 데려온 아이예요. 지금 여기 신동이요. 요, 요 꽃대를 이렇게 머금고 있어가지고 인기가 엄청 좋네요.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있죠? 요 아이는 조금 붉게 피는 아이랍니다. 꽃대 요 두수를 보세요. 요 꽃 두수에 따라 또 가격이 틀려지네요. 제가 요 봤더니 요렇게 요 아이는 두수가 요렇게 있습니다. 여덟, 아홉 두수나 되네. 꽃이. 꽃이 요렇게 있는 아이요. 요 아이는 제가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팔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두수가 이렇게 꽃이 뭐 네 개 있는 아이도 있고 있는데 요 아이들은 여덟 개, 아홉 개 있네요. 꽃 두수가.
요런 아이 팔천 원에 지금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요, 요 아이도 보세요. 두수가 이렇게 많죠. 요 아이는 이제 피면 이렇게 꽃다발 같이 아주 풍성하게 피죠. 제가 요 저번에도 요 보여드렸어. 지금 꽃이 더 활짝 펴서 지금 보여드려요. 요 아이는 좀 덜 폈습니다. 요런데 덜 폈어요. 요런 데는 다 폈습니다. 요렇게 활짝 피니까 요렇게 이뻐요. 저번에도 제가 요렇게 해가지고 신동이 꽃 피면 요렇게 이뻐요. 그러고 보여드렸거든요. 어머 세상에 너무 이쁜 거야. <laughs> 오 세상. 이, 아유 나는 꽃을 보면 진짜 너무 즐거워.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요렇게 <laughs> 활짝 폈는데 요렇게 이뻐요. 요 아이들은 이제 몇 포트 이제 저기 하시나 하겠고, 얘도 지금 그렇게 피면 여기 있는 아이들도 그렇게 피면 지금 요렇게 피겠어요. 지금 물을 안 줘가지고 잎장이 요렇게 말랐지요? 물을 안 줘서 요 아이 데려다가 이렇게 물을 또 주시면은 요 아이들이 활짝 되면서 지금 요, 여기 잎장 보이죠? 요렇게 요렇게 잎장이 이뻐지는 아이들입니다. 얘는 싱그럽고 너무 이쁘죠? 요 아이들도 그렇게 되는 아이들이에요. 택배를 보내시려면은 잎장이 요렇게 조금 부들부들해야 아이들이 잘 가니까 요렇게 택배를 잘 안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있는 아이들입니다. 데려다가 잘 또 이 아이들을 물 주고 잘 기르시면은 이 아이들이 활짝 돼가지고 아주 이쁘게 크는 아이예요. 큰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주 묵은둥이 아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는 지금 여기 꽃이 덜 폈거든요. 여기, 여기만 지금 요렇게 피고 요쪽으로 요렇게 덜 폈죠? 요렇게. 어머, 얘 다 피면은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아주 꽃다발 같이. 이렇게 신동입니다. 신동 요렇게 요렇게 묵은 아이. 얘네들 다 피면은 요렇게 다 피면은 얘 이쁠 것 같으죠? 이렇게 피면서 꽃송이가 이렇게 커지잖아요. 얘네들이 피면서 너무 이쁩니다. 아유, 예뻐요. 신동이에요. 이렇게 여러 아이 합식을 하셔도 한 두 포트만 합식을 해도 이쁠 것 같네요. 이 아이들이요, 이제 판매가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판매가 많이 되죠. 요, 요 아이들이 이제 얼마 없대요. 빨리빨리 데려다가 요 아이들 요 꽃도 이쁘게 필 때 저기 데려다가 분갈이 해가지고 예쁘게 보세요. 신동을 소개해드렸어요. 러블리로즈 비매품입니다. 이렇게 사장님 거예요. 제가 이렇게 저기 심을 요렇게 심으시라고 보여드리려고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분에 이렇게 있죠?
흙을요, 흙을 이렇게 소복하게 동산 모양 소복하게 쌓아 놓으셔가지고 갖다가 그냥 꽂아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러블리 로즈 지금 제가 목대 있는 아이, 뿌리 없고 목대만 있는 아이 보여드렸죠? 그 아이를 데려다가 이렇게 그냥 동산처럼 이렇게 흙을 쌓아 놓으시고 갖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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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놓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기르시면은 우야들이 다 뿌리를 내리고 요 아이도 또 이렇게 활짝하면서 두수도 얘 저번에 심어 놓으셨을 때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쬐끔했었는데 지금 활짝해가지고 이렇게 커지네. 네, 이렇게 러블리 로즈를 그렇게 심으세요. 예쁜 러블리 로즈를 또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요, 요 아이 러블리 로즈죠. 아이고, 러블리 로즈 너무 이쁩니다. 잎장이 아주 장미꽃같이 그렇게 이쁜 아이죠? 아주 이쁩니다. 근데 요 아이가요, 요렇게 된 아이예요. 커팅해서 이렇게 놓은 아이인데 뿌리가 없죠. 뿌리가 없는데 얘, 얘가 수출하느라고 요즘 그렇게 딸린대요. 인기 있는 애 우리나라에서나 써야 되는데 또 외국까지 가느라고 얘네들이 힘드네. 그래가지고 요 아이가 요렇게 있는데요. 요 아이가 한 이 주나 저희 한 이십 일 정도 되면 뿌리가 다 나와요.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기르세요. 잎장 가지고도 얘네들은 이렇게 번식을 시키잖아요. 근데 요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은 금방 뿌리가 내립니다. 요 아이들 지금 소개해드려요. 요 하, 두수 하나에, 어머 얘는 물도 이렇게 들었어. 두수 하나에 이천 원씩 판매되는 아이예요. 두수 하나에 이천 원씩 판매되는 아이인데요. 저도 요런 아이 데려다가 소복하게 분 위에다가 소복하게 흙을 쌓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꽂아놨어요. 그냥 다 살았답니다. 다 살아가지고 그렇게 이쁘게 지금 크고 있어요. 네, 예쁜 러블리 로즈 요렇게 지금 보여드려요. 이천 원씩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살짝살짝 물도 들은 아이입니다. 아이고 예뻐요. <laughs> 어메, 얘 왜 이렇게 이뻐. 아유, 지금 이렇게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 저는 직접 보니까 얘가요 핑크빛이 나면서, 아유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핑크빛이 나면서 분을 입었어요. 근데 그 핑크면서 분을 입으니까 요렇게 이쁘네. 예? 요렇게. 이, 이, 어머 세상에 너무 이뻐. <laughs> 아이고 얄미워. 얘 이름이요. 이름표 좀 보여드릴게요.
패트리시아래요. 패트리시아. 지금 요렇게 팔천 원, 한 포트에는 팔천 원 하는 아이거든요. 팔천 원 하는 아이인데 요 세 포트 요렇게 또 이렇게 합식하시는 분들 계시죠. 세 포트 요렇게 합식을 하시면은, 세 포트를 사시면은 삼팔 이십사 이만 사천 원인데요. 사, 사천 원은 할인하시고 이만 원에 드리신대요. 세, 세 포트에 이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어머, 근데 너무 이뻐. 색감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 은은하면서 핑크빛이 은은하게 나오면서 그런 색감 있죠? 고, 그런 색감. 아유, 표현을 어떻게 내가 설명을 못 하겠네. <laughs> 패트리시아입니다. 아이고, 여기 불긋불긋한 아이. 이 아이는 누군가요? 샬몬이에요. 샬몬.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샬몬. 샬몬 삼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네요. 어머야, 요런 아이 너무 좋네. 아우, 요런 아이도 있고요. 요런 아이들은 그 대신 두수가 작고요. 요렇게 외두에 있는 애들, 요런 아이들은 두수가 커요. 우리 다육맘님들 크게 기르고 싶으면 외두로 사시고, 군생으로 기르시고 싶으면 요렇게 쌍두로 있는 아이들을 구매를 하세요. 아이고, 지금 물을 주셔가지고 아내가 보석같이 물방울이 아주 그렇게 맺혀 있네요. 샬몬 요 아이는 삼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우리 여기 다육나라 선인장 사장님은요, 아주 얘도 묵은둥이에요. 여기 아이고, 이거 하엽을 어떻게 보여드리나. 여기 여기 요런 거, 요 하엽입니다. 요런 아이, 요 정도 되면 일 년 이상은 묵은 아이예요. 이렇게 묵어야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지더라고요. 요런 아이 다 묵은, 묵은 아이들은 데려다가 분갈이해서 잘 기르면 금방 얘네들은 활착합니다. 샬몬 삼천 원에 소개해드렸어요. 요렇게 야생화처럼 꽃이 폈죠? 아이고, 예쁩니다. 야생화 꽃처럼 이렇게 핀 아이. 백운무예요. 백운무 군생이에요. 백운무 완전 군생. 얘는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하면서 쭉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죠. 백운무. 요런 아이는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두수가 큽니다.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요렇게 지금 자란 아이예요. 이렇게 크죠? 롱분에다가 심어가지고 이렇게 놓으면요, 요 꽃이 예뻐가지고 정말 이쁘겠어요. 여기도 지금 꽃대입니다. 여기도 꽃대고 여기도 꽃대고 꽃대가 지금 이렇게 여러 아이 있습니다. 야생화처럼 그렇게 꽃이 피는데 보라보라 하면서 아주 예쁘네요. 예쁜 아이 백운무 지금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립니다.
아유, 얘 누군가요? 얘 저기 요렇게 노란색 꽃이 피는데요. 아유, 지금 요렇게 봉오리, 봉오리처럼 보이는데 너무 이뻐요. 금옹옥이래요. 금옹옥. <laughs> 제가 여기 이름표도 보여드릴게요. 저기 이름표 보이시나? 여기 이름표. 이 아이가 십만 원 하는 아이인데, 어머, 얘 꽃이, 꽃 색깔이, 아유, 진짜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환상입니다. 아주 너무 이뻐요. 꽃 색깔이. 선인장 꽃은 또 요렇게 이뻐가지고, 아유, 금옹옥, 얘, 저는 얘도 하나 품어야 될 것 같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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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 지금 선인장 쭉 지나가면서 보셨죠? 금옹옥이에요. 요런 아이 십만 원 아이입니다. 얘는 아직 봉오리예요. 봉오리인데 요, 여기, 여기 지금 요, 요, 저 가시가 특이하게 이렇게 틀었어요. 이렇게 회오리처럼. 아유, 예쁩니다. 난 저런, 저런 거가 이쁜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 자라는 아이들, 아가들, 그런 게 그렇게 이뻐요. 지금 금옹옥이에요. 이 아이도 십만 원 하는 아이입니다. 조금, 조금 작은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조금 작은 아이요. 얘 금옹옥이에요. 제가 이렇게 만졌는데 가시가 조금 찔리긴 찔리는데 그렇게 심하지가 않네요. 요, 요, 여기 요런 아이들처럼, 여기 얘네들처럼, 얘네들은 아주 저기 단단하면서 날카롭잖아요. 얘는 요렇게 요렇게 해도 그렇게 뭐 가시가 저기 무섭질 않네요. 얘도 금옹옥입니다. 요 아이 지금 요, 여기요, 요 꽃대가 작년에 피고 요렇게 지금 있는 아이래요. 작년에 폈다가 진 아이고, 지금 여기요. 아유, 내가 손가락이 안 예뻐갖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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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요거 여기로 지금 꽃대가 올라오는 겁니다. 여기 꽃대가, 꽃대 올라오는 <laughs> 아이예요. 세상에 내가 저 꽃봉오리 한 아이 보여드렸죠? 요 아이는 좀 작은 아이, 얘는 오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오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렸어요. 금옥 너무 이쁘네요. 아유, 나 얘 하나 품어야 돼. 나 옛날에 선인장을 많이 보내갖고 내가 선인장 눈도 안 돌렸는데 <laughs> 다시 또, 또 이렇게 선인장 또, 아유, 제 꽃 보고선 또, 아유, 또 품어야 됩니다. 안 돼요. 품어야지. 여기, 여기 요 아이 오만 원에 판매되는 작은 아이고, 조금 전에 요 꽃대 올라온 애 있죠? 얘는 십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너무 이뻐요. 근데 아유, 지금요 이렇게 보이, 보이는 아이의 창입니다. 블랙 머스템입니다. 블랙 머스템. 이렇게 또 환엽으로 져가지고 도톰하죠? 블랙 머스템. 어머, 얘 좀 봐. 너무 이뻐. 이렇게 아주 검붉은 색으로 아주 그냥 이렇게 립스틱을 둘렀습니다. 블랙 머스템이에요. 이렇게 아이 블랙 머스탱이에요. 템이 아니라 탱이래요. <laughs> 제가 발음을 잘못했습니다. 요런 아이 사만 원이에요. 이렇게 지금 잎장 여기 두툼 하나 보이세요? 보세요. 도톰하니 그렇게 이쁘죠? 얘는 또 꽃같이 이렇게 이쁘네. 요 잎장 좀 보세요. 도톰하니. 요런 아이들이 자라면 여기 엄청 두꺼워집니다. 블랙 머스탱 요런 아이 지금 사만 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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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요. 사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여기 옆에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예, 얘네들은 블랙킹이라는 아이들이에요. 블랙킹이라는 아이들 요렇게 있습니다. 블랙킹이라는 아이들은 지금 요 아이들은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삼만 원에 판매되는 블랙킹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주 이렇게 검붉은색으로 저렇게 잎장끝이 저렇게 있으면서 아주 이쁘네요. 멋있어요. 이쁘다는 것보다 멋있네요. 멋있어. 네, 블랙킹도 삼만 원에 소개해드렸어요. 이 아이들은 뿌리가 없는 아이들이에요. 뿌리 없는 아이인데 실뿌리 나왔죠? 그냥 흙에다 얹어만 두세요. 그러면 이렇게 실뿌리가 나온답니다. 이렇게 실뿌리가 이렇게 보이나 보이시죠? 네, 실뿌리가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뿌리 없다고 아이들을 저기, 저기 하시지 말고 다육이는 그냥 잎장 가지고도 번식을 하잖아요. 뿌리 없어도 다 나오더라고요. 저도 뿌리 없는 애 엄청 많이 심었는데 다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활, 로제트가 활짝 돼가지고 아주 이쁘게 올라옵니다. 저희 그것도 한번 영상 올려드려야 되는데. 네, 여기 요, 요렇게 요 아이들은 블랙 머스탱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세 아이. 요 아이들은 사만 원씩이에요. 요쪽에 아이들은 블랙킹이에요. 요 아이들은 삼만 원씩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검붉색, 검붉은색이 아주 멋있네요. 멋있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원패초예요. 원패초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 이쁘죠? 요 아이 지금 여기, 여기, 여기 폈죠? 이렇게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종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뭐, 꽃이 수그러져서 피잖아요. 얘는 이렇게 하늘을 보고 핍니다. <laughs> 원패초. 얘네들이 다 이렇게 피면은 정말 이쁘겠어요. 이거 원패초입니다. 지금 요런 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셨죠? 요런 분에다 심어서 아주 이쁘네요. 근데 요 아이가 한 포트에 삼천 원씩이에요. 근데 요 아이 지금 일곱 포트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그러면 삼, 칠이 이십일, 이만 천 원이죠. 아가가 이만 천 원. 요 분하고 해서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분은 그냥 할인하셨나? 구천 원 치셨네. 삼, 칠이 이십일하고 얘 분 구천 원하고 해서 삼만 원에 이렇게 판매되는 아이인데요. 요 분은 이제 없어요. 저번에 영상 요거 올려드렸잖아요. 그 분에다만 요렇게 심어달라 <laughs> 하셔가지고 이 분이 다 나가고 없대요. 요 분은 요거 이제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요런 분에다 또 심어 놓으셨어요. 요렇게 요 아이 이 아이도 이쁘죠? 요렇게 요런 분에다 심어놓은 아이. 얘는 두수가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개인데, 아, 얘는요 군생으로 붙어있는 아이라 이렇게 그냥 심어 놓으셨대요. 군생입니다. 여기 옆에 아이, 아이에게 붙어있는 아이예요. 요렇게 해서 지금 요런 분에다 심어놓는데 요 분도 이쁘네요. 요렇게 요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이쁘죠? 요렇게 해서 요 아이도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원패초, 아이고 요렇게 또 갖다 놓으셨네. 아유, 꽃이 예뻐요. 요렇게. 아유, 잎장은 꼭 염자 잎장 비슷하게 동글동글한데요. 요렇게 꽃이 요렇게 이쁘게 피네요. 아우, 예쁩니다. 요, 요런 아이가 지금 한 포트에 삼천 원이에요. 요런 아이, 요런 아이를 일곱 포트 요렇게 합식을 한, 한, 해놓은 겁니다. 요렇게 합식했어요. 근데 확실히 분에다 심으니까 이쁘죠? 요렇게. 요렇게 이쁘게 심어 놓으셨어요. 원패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 어머, 얘는 또 왜 이렇게 물이 들었디야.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laughs> 아, 너무 이뻐요. 요런 아이 염자입니다. 염자. 꽃피는 염자예요. 여기 이곳에 다육나라 선인장, 여기 염자, 꽃피는 염자요. 먼저 여기 한, 이렇게 쫙 보여드렸었죠. 그 아이 다 나가고 지금 새로 또 입고된 아이입니다. 꽃피는 염자예요. 제가 이 아이는 키가 이렇게 쭉 많이 안 크는 아이고 요렇게 요렇게 마디게 크는 아이래요. 품종이 그런 아이래요. 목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있죠? 꽃피는 염자입니다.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목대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그냥 쭉 올라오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이렇게 마디게 마디게 자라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 꽃피는 염자 한 포트에 사만 원씩 판매되는 아이예요. 지금은 꽃대가 안 보이지만 다 꽃대가 올라온답니다. 여기 꽃피는 염자. 제가 꽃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피는 아이예요. 요렇게. 얘도 지금 이렇게 마디게 올라왔죠? 꽃이 요렇게 약간 핑크빛이 나면서 아주 이쁘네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여기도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올라오고 꽃피는 염자예요. 요, 제가 지금 보여드린 염자 요런 요렇게 핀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목대 보세요. 이렇게 굵죠? 목대가 이렇게 튼실합니다. 아유, 예뻐요. 다들 이렇게 또 물까지 들어있네. 이 아이는 불, 불긋불긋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네요. 한 포트에 사만 원 하는 아이 염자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요게 잎장이 요, 요런 아이들 보이죠? 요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데려다가 얘를 그냥 물을 주셔도 되고 분갈이 하셔서 물을 주시면은 요거 다 통통하게 통통하게 요렇게 빤빤하게 이렇게 펴지는 아이들입니다. 그거는 걱정하시지 마세요. 오히려 이렇게 택배 받으실 때는요, 물이 빠진 아이들 받는 게 더 안전하고 좋아요.
요렇게 염자 한 포트에 사만 원 하는 아이를 꽃피는 염자를 소개해드렸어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라즈 아가입니다. 라즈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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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라즈 아가. 네, <laughs> 발음이 그렇게 됐어요. 라즈 아가. 이 아이는 한 포트에 오천 원 하는 아이예요. 근데 두수가, 두수가 좋네요. 얘는 데려다가 이렇게 저 큰 분에다 이제 그렇게 옮겨 심으시잖아요. 분갈이를 해주면은 금방 활착하는 아이예요. 요, 여기, 여기도 자고 있죠? 아유, 제가 이 손가락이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얘도 지금 자고예요. 지금 여기, 여기 좁아서 지금 못, 못 펼치고 있습니다. 활착을 못해요. 요런 아이는 이제 데려다가 이렇게 큰 분에다 옮겨 심으시면은 이 아이들이 금방 이제 자리를 잡으면서 활착을 하면서 그렇게 이쁘게 크죠? 라자가입니다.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이면 이게 핫하네요. 라자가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 소개해드렸어요. 얘도 물드니까 이쁘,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아유, 다육이 다 묵어가지고 물드니까 그렇게 이뻐요. 다 이뻐요. 아유, 다육이 너무 이뻐. 사랑을 언제 멈추나? 예. 여기 라자가 이렇게 얘는 묵은둥입니다. 여기 하엽 보시면 우리 다육맘님 모든 분들 아시죠? 하엽이 이렇게 지면은 요런 아이들은 일 년, 이 년, 삼 년 요렇게 묵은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 잎장이요 엄청 짧고 이렇게 이쁘네요. 라자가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렸어요. 다육나라 선인장에 와서 제가 힐링을 하고 요렇게 또 지금 예쁜 선인장 꽃 피는 것도 보고 이렇게 힐링을 하고 영상에 올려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